일 장과 이 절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잠시 좀 복습해 보면은, 우선 일 장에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쭉 나오죠. 어, 그래서 그 한나의 남편이 나오고 한나의 첩이 나오고, 아, 그 남편의 첩이 나오고, 그리고 제사장이 나옵니다. 근데 그 전부 다가 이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 근데 그 중에서 이제 한나만이, 한나라는 여인만이 어, 하나님께서 보시기 옳은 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를 통하여서 이제 사무엘이라는 아이를 낳게 하시죠. 그리고 이제 이 장에서는 그 사무엘이 자라는 그 환경에 대해서 나옵니다. 어, 그 사무엘상 이제 이 장을 보면은 그 환경이 어떤 환경이 나오냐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나오는데 아주 암담하고 아주 어두운 상태가 나옵니다. 그 제사장들이 나오는데 그 제사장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될 그 자들이 어, 성적으로 타락하고 이제 물질적으로 타락해서 이제 더 이상 그 이스라엘 속에서 영적으로 진 죽어버린 영적인 이제 암흑기가 온 것이죠. 이제 그러한 시대 속에서 이제 사, 아이, 아이 사무엘이 자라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하죠. 어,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도 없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도 없었고 그 누구도 그 말씀에 깨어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그 제사장이 타락했으니 말씀이 희귀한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그 제사장 엘리의 상태를 이제 말씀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그 이 절을 보시면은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제사장 엘리의 상태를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건 단순하게 나이가 들어서 이제 눈이 침침해졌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 엘리 제사장의 영적 상태를 말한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에 대해서 점점 어두워졌다, 눈이 어두워졌다 이제 이런 표현이고, 그래서 나중에 엘리가 죽을 때, 엘리가 죽을 때 성경에서 어떻게 말을 하냐면 엘리가 눈이 결국에 안 보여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완전히 끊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사장, 제사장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니 당연히 그 이스라엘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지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해져서 다시 일 절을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동사를 좀 주목해 보면은 이 보이다라는 동사는 지금 원어를 그대로 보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 이런 의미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 즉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제 이런 표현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 하나님께서도 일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도 이 땅에 역사하시지 않으신 겁니다.
이렇듯 이렇게 말씀에서 떠난 상태는 매우 이제 심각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기 때문이시죠. 그리고 더욱더 심각한 것은 우리 로마서 십 장 말씀을 보시면은 로마서 십 장 말씀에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이는 믿음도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말씀이 선포되지 않으면 그 사람의 심령도 움직이지 않고 말씀이 선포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믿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은 이 시대적 상황은 매우 심각하고 아주 암흑기인 것이죠. 이와 같이 말씀에서 이제 멀어진 상태는 이제 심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굉장히 암울하고 굉장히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 그 유월 달에 오랜만에 이제 서울에 가서 친구들하고 이제 커피를 오랜만에 마셨는데, 이제 강남에서 이제 한 열두 시까지 이제 커피 마시면서 수다를 떨다가 시간이 늦어져서 이제 우리 그만 집에 가자 그러고 이렇게 커피숍에서 나왔는데, 근데 그 되게 많은 사람들이 줄을 막 서 있더라고요. 그 늦은 시간에. 그래서 아, 도대체 이 사람들 뭐 무슨 맛집이길래 이렇게 줄이 서 있나 그래서 봤는데 다 이제 클럽 아니면 이제 술집에 그 늦은 시간까지 다 줄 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술 먹으려고 기다리고 클럽 들러가려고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서 아, 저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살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 중에서는 과연 크리스, 크리스찬이 없을까? 그런 생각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근데 물론 그분들은 이제 그 술과 클럽 때문에 그 자리에 서 있었지만, 근데 많은 사람들은 비록 몸이 그로 가지 않더라도 마음으로는 이미 하나님께서 떠나서 다른 것들을, 다른 것들 앞에 줄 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돈 앞에 줄 서 있는 경우도 그렇고, 학생들은 학업이라는 것에 더 중요하게 여긴 경우도 그렇고 그렇죠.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되게 암울하고 어쩌면 영적으로 굉장히 어둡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단순하게 도덕적으로 이 세상이 타락했다, 그리고 우리는 힘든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대는 물질적으로도 예전보다 더 풍요로워졌고 삶의 질도 높아졌고 많은 사람들이 예전보다 더 윤택하게 살지만 말씀에 대해서는 그 마음이 오히려 더 가난해졌고 더 결핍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의 말씀이 희귀해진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다르지 않는 경우를 종종 보죠. 그리스도인들이라 하더라도 자신들의 삶을 어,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 인생의 흐름에 맡겨놓은 채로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우리는 그렇게 말씀에서 떠난 길로 어, 가면 안 됩니다. 말씀이 나의 인생이 될 때, 말씀이 나의 일상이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암울한 시대 속에서 어, 이렇게 암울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시대도 빛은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성소에 있는 등불, 제단에 쓰이는 그 등불을 향해서 그냥 등불이라고 안 하고 하나님의 등불 이렇게 말을 하고 그 등불은 여전히 꺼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이 시대에는, 이 시대의 그 성소는, 그, 그 제사 드릴 때 쓰이는 그 성소는 사실 제 구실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성소도 타락한 겁니다. 왜냐하면 어, 제사장이 타락했으니 당연히 그 제, 제사장이 쓰는 그 성소가 타락한 거는 당연한 것이죠. 그러니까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타락한 성소에도, 그 타락해져가지고 그 어두운 성소에도 여전히 희망은 있다, 소망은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희망이 남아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타락한 성소를 향해서 저 성소에도 나의 등불은, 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어, 여전히 그 성소에도 희망이 있는 것이죠. 어, 우리는 사람이 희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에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어, 하나님 외에 그 어떤 누구도 희망이 될 수 없었던 게 그 사무엘도 보면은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보시면은 어, 한번 칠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그러니까 말씀을 보면은 사무엘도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습니다. 사무엘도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기 때문에 이 시대의 소망은 사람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 되고 이 시대의 소망이 될 수 있었죠. 그리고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인생을 살다가 보면은 사람에게 기대를 걸고 사람에게 소망을 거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저 사람이라면 무언가 나한테 해주지 않을까? 어, 혹은 저 사람이라면 나에게 어떤 유익이 되지 않을까? 라는 어떤 사람에게 희망과 어, 사람에게 어떤 기대를 겨누, 겨, 거는 경우를 종종 보는데, 근데 결국에는 사람에게 기대와 사람에게 소망을 걸게 되면은 결국 찾아오는 것은 절망과 어, 좌절뿐입니다. 하지만 근데 이것은 반대로 말해서 이 시대에서 아무리 혼란이 가득하고 사람들이 너무 타락하여서 어, 죄를 범하여서 그 사망의 길로 사람들이 자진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이 시대에도 소망은 있고 이 시대에도 희망은 있다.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레미야에 보면은 예레미야 이십구 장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포로로 잡혀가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는 절망하지 말라. 어, 너희에게, 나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스라엘의 상, 상태를 보면은 그 아무런 희망도 없고 아무런 소망도 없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금 살아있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에게 여전히 희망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도 앞으로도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우리의 소망이자 희망으로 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것에 희망을 걸지 마시고 어떤 사람에게 기대를 걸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기대를 거시기 바랍니다. 타락하여서 너무 암담한 성소 속에도 그 성소 속에도 여전히 희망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 말씀으로 알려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암담해져 가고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어두워져만 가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희망의 빛이, 소망의 빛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굳게 믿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 희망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 소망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자신의 소망과 그 희망을 어떻게 일으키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사 절 말씀 처음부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어, 사 절을 보면 드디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죠. 그러니까 삼 절 말씀에, 아, 삼 절 말씀에 어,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았다라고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소망과 희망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아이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 땅에 소망과 희망을 이제 일으키겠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사무엘을 부르셨다라고 했을 때 이 부르시는지란 이 동사가 하나님께서 이제 모, 모세를 부를 때 내가 그를 불렀다 했을 때 그 불렀다는 동사랑 똑같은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부를 때도 사무엘을 부를 때도 이제 똑같은 동사를 부르다라는 동사를 쓰고 있는 것이죠. 어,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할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냐면 자신의 사람을 자신에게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영적 암흑기에 빠진 그 이스라엘에 여전히 소망이 있다 말씀하신 다음에 사무엘을 부르심을 통하여서 이 땅에 그 소망을 흘려보낼 것을 암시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이 자리에 모인 우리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모두 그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 사무엘처럼 사무엘의 사무엘아 이렇게 이름을 불렀다는 것이 아니죠. 어, 우리를 이 자리를 불렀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처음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은 스무 살 때입니다. 스무 살 청년 때 처음 그 수련회를 가서 이렇게 예수님 영접했는데, 사실 그 스무 살 전까지는 그 교회 나가는 것도 싫고 어, 수련회는 절대 안 갔습니다. 이렇게 어머니가 어머니랑 막 되게 수련회 때 매일 싸울 정도로 수련회를 절대 안 가고, 그리고 교회도 되게 나가기 싫어했는데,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스무 살이 돼서 첫, 첫 겨울 수련회가 있다 이렇게 광고를 봤는데 이상하게 수련회를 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 나 이번 수련회는 가겠다. 그러니까 어머니도 이제 놀란 것이죠. 얘가 왜 갑자기 수련회를 간다 하나. 그래서 수련회를 갔는데 근데 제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이제 만나고 왔죠. 근데 이처럼 어 저는 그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제 수련회를 가고 싶은 그 마음을 주시고 이제 그걸 통하여서 예수님을 영접한 그런 방법으로 부르셨듯이 우리는 각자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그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뭐 누구는 전도를 통해서 교회에 왔을 수도 있고, 누구는 그 지인을 통해서 왔을 수도 있고, 뭐 누구는 그냥 갑자기 마음이 동해서 교회에 나와서 영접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각자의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니 우리 중 그 누구도 어, 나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전에 내가 먼저 교회에 왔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각자의 방법으로 부르셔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로마서 팔 장 제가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를 의롭고 영화롭게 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를 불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주목해서 좀 볼 부분은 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그 방법을 우린 조금 어, 깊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는데 어, 사무엘은 어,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한 다음에 누구에게 갔냐면 엘리 제사장에게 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지 않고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은 갔습니다. 어, 우리가 아까도 살펴봤지만 사무엘은 아직 그 하나님에 대해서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무지했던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지 못했고 엘리에게 갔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사 절에서도 부르시고 육 절에서도 부르십니다. 근데 그때마다 사무엘은 이제 엘리 제사장에게 가죠. 근데 그러다가 엘리 제사장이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구나를 알고 사무엘에게 알려줍니다. 이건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다. 이걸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서 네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한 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어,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전과 같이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데 동일한 방법으로 무려 네 번이나 지속적으로 부르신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절대 포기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하거나 그 사랑은 중단하거나 그 사랑은 좌절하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사랑인 것이죠. 사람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를 부를 때 한두 번만 불러서 대답이 없으면은 화가 나죠. 저도 이렇게 뭐 아이, 꿈놀이나 꿈터 아이들을 부를 때 얘들이 핸드폰만 하고 있으면 속이 답답합니다. 화를 낼 수는 없고 짜증을 낼 수는 없고 답답한데, 사람은 우리가 누구를 부를 때 한두 번만 무시당해도 화가 나는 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려 네 번이나 사무엘을 부르시고 부르시고 부르십니다. 어, 사무엘이 예 하나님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할 때까지 기다리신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인 그 사랑을 사무엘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사랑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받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한 번에 불러서 이 자리에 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시고 부르셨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우리가 우리의 그 강박함에 막혀서, 우리의 죄에 막혀서, 우리의 완악함에 막혀서 어, 나, 나아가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부르시고 부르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 저 역시 그렇죠. 저 역시 어릴 때부터 복음을 듣고 어릴 때부터 이제 예배에 나와서 말씀을 들었지만 그때마다 어, 저의 완악함, 저의 고집에 막혀서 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가 음, 이제 하나님께서 지속적인 그 부르심을 통하여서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죠. 이렇듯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기 전 나의 고집과 나의 마음대로 인생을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중단하지 않으셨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그 사랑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포기하지 않으심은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확증하셨죠. 내가 이 아들을 보낼 정도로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확증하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사랑을 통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우리 중 단 한 명도 이와 같은 사랑을 어, 이와 같은 사랑이 없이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걸 다르게 말을 하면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의 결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니 성도로 부름받은 것은 너무 값진 일이고 너무 귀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실 성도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굉장히 감사하면서 그 은혜에 감격하면서 매 순간을 살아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부름받은 우리를 통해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의 소망과 희망을 이제 드러내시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되냐면은 순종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할 것은 오직 순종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보면은 이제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께 나아간 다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그 엘리 제사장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우리 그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시면은 어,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에 대해서 심판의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이것을 반드시 이루겠다 라는 것을 사무엘에게 말해줬습니다. 굳이 그 엘리 제사장의 심판의 말씀을 사무엘에게 말한 것은 그 당시 사무엘에게 사무엘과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이 바로 엘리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엘리 제사장이 타락한 제, 제사장이긴 해도 제사장은 제사장이었고, 그리고 사무엘에게는 사실 스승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을 때 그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에게 간 것이죠. 그 정도로 사무엘에게는 그 엘리 제사장이 굉장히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무엘에게 특별한 제, 특별한 존재인 엘리를 지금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제 힘들겠죠. 어, 내가 이 말을 어, 내 그, 그 제사장 엘리에게 전하면은 그 엘리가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 사무엘이 그 엘리 제사장에게 말을 못하고 쭈뼛쭈뼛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결국 그 심판의 말씀을 엘리 제사장에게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전하게 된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엘리 제사장이 너 그 말 나에게 안 전하면 하나님께 심판받는다 라고 해서 결국 전하게 됐습니다. 즉 사람을 두려워한 게 아니라, 사람을 무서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무서워해서 그 말씀을 전한 것이죠. 즉 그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 순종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계속해서 그 순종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한. 어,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이 말은 사무엘의 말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인데, 어, 이거는 그냥 사무엘이 하는 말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졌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말만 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 행동만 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순종했기 때문에 사, 사, 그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어, 사무엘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인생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도우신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희망을 어, 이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사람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순종을 요구하시고, 그 사람이 순종을 할 때 그때 비로소 이 땅에 희망과 소망을 드러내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어떤 희망과 어떤 소망을 드러내셨는지 우리 살펴보면은 우리 이십 절 말씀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어, 모든 사람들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걸 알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 사무엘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걸 알았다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일 절 말씀에서 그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 그 어둡고 암담한 그 영적 상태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말씀이 희귀해졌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선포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그러한 이스라엘 속에서 다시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하고 말씀이 증거되기 시작한 겁니다. 바로 사무엘을 통해서 그런 것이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땅의 희망이자 소망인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로마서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즉 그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졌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그 믿음이 회복되는 그 기회가 열렸다는 것이고 그 심령이 회복되는 기회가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말씀이 선포되어졌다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닌 것이죠. 그 땅 가운데 진정한 희망이 자라나고 소망이 자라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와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 놀라우신 사랑으로 그 독생자를 내어주실 정도의 사랑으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대로 우리가 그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삶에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요한복음 말씀과 베드로전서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위에 있는 말씀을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아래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너, 너무 놀라운 사랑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부름 받았다라는, 받았다라는 것에 우리가 순종을 할 때, 우리가 순종을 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순종을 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도 모르게 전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바라는 희망이자 소망인 것이죠. 점점 하나님의 말씀에서 암울해져서 멀어져만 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 부름대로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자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자신의 말씀을 드러내시고 자신의 소망을 드러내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초반에 너무 암울한 그 성전 속에서, 너무 어두운 성전 속에서 하나님의 등불이 여전히 비추고 있던 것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각자의 삶이 아무리 어둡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등불이 되셔서 이 세상을 비추시는 정말 등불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삶을 살, 살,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